쇼미더머니 6가 대장정의 끝을 내렸다. 우승은 행주에게로 돌아갔고 넉살과 우원재는 우승하지 못했음에도 행주를 축하하고 서로를 격려했다. 1일 및 쇼미더머니 6에서는 생방송 파이널 경연이 진행됐다. 이날 우원재는 게릴라 공연에서 가장 높은 공연비를 기록하면서 순서를 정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다. 그렇게 1라운드 공연은 넉살, 행주, 우원재 순서로 진행됐다. 1라운드 투표 반영 비율은 생방송 문자투표 50%, 현장 투표 50%였다. 문자투표 결과로는 우원재가 1위, 넉살이 2위, 행주가 3위였으나 현장 투표 결과를 합산하자 넉살이 1위, 행주가 2위를 기록해 우원재가 탈락하게 됐다. 우원재는 탈락 소감으로 정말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며 일반인에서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는 스타가 됐다는 점을 언급했다. 그러나 그는 이 상황에 두려움을 갖고 있다고 고백했다. 우원재는 제 말에 어느 순간 영향력이 생기는 것이 자신 없었다. 앞으로 성장해서 그 말이 영향을 끼쳐도 부끄럽지 않도록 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문자 투표로는 수만 표를 앞섰는데 현장 투표 숫자는 미미하다. 50%의 비율이 잘못됐다 또는 조작이 있는 것 같다고 주장하며 우원재가 3등을 한 이유를